안녕하십니까. 사슴감독 김종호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요, 음, 어떻게 보면은 볼링은 볼링공이라고 하는 걸 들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건데 맨손으로 장풍으로 핀을 쓰러뜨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공을 꼭 들어야 되는데 볼링공의 그 중요성, 그 다음에 볼링공의 선택 요령, 요런 거에 그 굉장히 많은 카테고리 중에 하나를 맨 처음에 먼저 말씀드린 거예요. 볼링을 처음 치기 전에 볼링을 내가 더 쉽게 편안하게 빨리 실력이 늘 수 있게 접근할 수 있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요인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는 볼의 무게입니다. 볼의 무게. 특히 초보자들, 또 잘못해서 너무 심하게 무거운 공을 뚫고 좀 치고 계시는 중급자들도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볼의 중요성의 가장 첫 번째, 볼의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뭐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린 내용하고 같고요. 그리고 어, 차후에 볼링 볼의 선택 요령과 중요성에 대해서는 어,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을 해서 되게 많아질 것 같아요, 양이. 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되게 많고, 뭐 이게 주위에 볼 좀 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영업부장님이나 프로샵 관계자들한테 듣는 그런 얘기들, 단편적인 얘기들 말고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볼링공이 이런 거구나라고, 내가 어떤 거를 선택을 하고 어떻게 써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자세하게 동네 형이 오빠가 얘기해 주듯이 조금 재밌는 비유를 써가면서 어, 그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볼의 성능하고 제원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냥 지금 짧게 말씀드리면 초보자들은 보통 입문용 엔트리볼을 많이 사용을 하시게 되는 거고, 그게 또 맞아요. 그리고 이제 중급자들은 이제 중간 가격대 미드 프라이스, 그 다음에 고급 이제 볼을 좀 잘 치시는 high baller들은 high performance 볼을 쓰게 되죠. 요거를 비유를 해드리면 자동차에다 비유하시면 돼요. 자동차. 그래서 처음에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초보분들이 어, 자동차를 람보르기니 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어, 물론 좋겠죠. 좋, 좋긴 한데 아직 운전이 미숙하다 보니까 사고가 납니다. 차가 너무 예민하거든요. 예. 성능은 고성능인데 뭐 엔진이 막 오천 씨씨, 육천 씨씨 막 어, 밟으면 튀어나가고 막 그러겠지만 코너링 막 너무 날카롭고 막 예술이지만 사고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엔트리볼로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차종을 편안하게 그냥 어, 뭐 중소형차 이렇게 타시다가 그 다음에 뭐 중간급 가시고 그 다음에 고급으로 넘어가시는 게 훨씬 좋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보시면 엔트리 볼, 그 다음에 mid performance, high performance 볼이 있으면 일반적으로 그렇죠. 어, 성능이 올라갈수록 훅 포텐셜, 그러니까 훅이 되는 그 잠재력이, 훅이 되는 양이나 잠재력이 훨씬 더 하이 퍼포먼스로 갈수록 그 양이 커지고 많아져요. 훅이 더 잘 된다는 얘기죠. 많이 되고. 근데 그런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레인 상태에 따라서 때로는 어, 하이 퍼포먼스 볼이 아주 안 좋고 어, 미드 퍼포먼스 볼이 훨씬 더 좋을 때가 있고요. 또는 엔트리 볼을 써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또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볼의 이제 지공. 지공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 레이아웃, 자리를, 구멍 뚫는 자리를 어디다 잡을 것이냐. 그 다음에 손의 피팅, 내 손에, 내 손을 재서 가장 편안한 각도, 길이, 뭐 구멍 크기, 중약지 엄지간에 뭐 alignment 이런 거를 다 맞춰서 편안하게 내 손에 맞춰서 뚫는 어 이제 드릴링, 지공이 있겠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pin in이 뭔지, 핀 아웃이 뭔지, pin up이 뭐고, 핀 다운이 뭐고, 그런 것들의 특성은 뭐고, 이런 것들을 또한 재밌게 제가 풀어 드릴 거예요. 귀에 쏙쏙 들어오고 머리에 팍팍 박힐 수 있게 제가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이제 볼의 표면, 아까 뭐 자동차하고 제가 잘 비교를 하는데, 볼의 표면, 표면을 이제 커버 스톡이라고 그래요. 커버 스톡, 영어로 해서 그냥 볼 껍데기예요. 볼 껍데기, 한, 한글로 하면 볼 껍데기가 어, 눈이 많이 와 있는 데서 쓰는 윈터 타이어, 스노우 타이어냐, 마찰이 강한, 또는 일반 도로주행에서 어, 쓰는 뭐 서머 타이어냐, 어, 또 스포츠 타이어냐, 이런 거에 따라 좀 달라지거든요. 그 다음에 그 타이어 표면을 까칠까칠 거칠게, 얼마나 거칠게 했느냐, 또는 매끄럽게 표면 처리했냐에 따라서 또 볼의 반응이 달라지고, 어, 그런 것들이 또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요새 이제 또 핫 아이템이죠. 우레탄 볼. 우레탄 볼은 무엇이고, 볼의 역사는 어떻게 됐고, 예. 과거에는 우리가 하우스볼로 쓰던 플라스틱 볼이 칠십 년대에는 초구형 볼로 어, 볼의 혁명이라고 했었거든요. 그 전에 뭐 고무볼도 있고, 그 다음에 우레탄 볼이 나오고, 그 다음에 reactive 레진 볼이 나오고, 뭐 여러 가지 볼이 나오게 되는데, 그런 볼의 혁명들이 있었고, 어, 지금 특히나 핫 아이템인 우레탄 볼에 대해서 영어로는 urethane 뭐 이러더라고요. 야, 이 번데기 발음, 선, 예, urethane이라고 하는데, 우레탄 볼은 도대체 특성이 뭐고 어쩔 때 쓰는 게 좋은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다 설명해서 영상으로 유튜브에다 올리겠습니다. 자, 요런 내용 중에서 가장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처음에 볼을 선택할 때 첫 번째는 볼의 무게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
A legendary strike. He's the greatest. He's the greatest. A legendary strike.